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저희 지역에 있는 저희 보령 청라면에 있는 그 청천저수지, 뭐 청천호 또는 청라저수지라고도 표현하고요. 그 물가로 이어져 있는 둘레길을 소개하러 왔습니다. 아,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이죠. 어, 엄청 더운데요. 이 안은 정말 시원하네요. 네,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 청천호 둘레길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면, 어, 길이가 대략 한, 한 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. 어, 그리고, 어, 간의실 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. 원청라라고 표현하는데, 그 국도 삼십육 번 국도에서, 어, 간의실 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. 저수지를 끼고 도는 길인데 그 안에 들어오면 주차장이 있고요. 어, 저는 오늘 들어온 쪽은 북쪽 방향으로 들어왔습니다. 북쪽 방향은 그 옥계 가는 쪽에서 들어오는 데가 있어요. 그런데 그쪽으로는 대부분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, 어, 잘 안 들어오시고요. 어, 정상적으로 들어오는 길은, 아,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간의실 쪽, 그쪽으로 들어가면은, 어, 여기 둘레길을 간단하게 소개하면은, 어, 동쪽 방향으로 들어오셨을 경우 그 아주 대나무 숲도 굉장히 아름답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북쪽까지 여기까지 오시면, 아, 이쪽은 아주 오래된 소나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이 주변이, 예, 소나무도 있고 삼나무도 있고, 어, 그래서 오늘은 이 길을 통하면서 어떤 또 식물들이 있고 또 어떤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볼거리가 될지, 예, 밑에 그 둘레길은 바로 매트를 두꺼운 그 천연 재료로 사용된 매트를 깔았어요. <laughs> 여기에 들어오자마자, 어, 여러분들이 뭔지 아시죠? 아, 무릇, 무릇이, 무릇꽃이 벌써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. 폈습니다. 요즘 산에 가면은 볼 수 있는 꽃들이 굉장히 많죠. 늦여름에 피는 것, 초 가을에 피는 꽃들이 같이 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은 여기도, 어, 다양한 식생이 아주 괜찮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, 음, 보령에 오시면 여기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제가, 어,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더 진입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둘레길에 들어왔더니요, 어, 청라 그 청천저수지 둘레길에 깊이 들어와 보니까 삼나무를 심은 적이 있었네요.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. 어, 저 너머는 더 많았고요. 이쪽은, 어, 지금 왜 그랬나 여기는 좀 비었어요. 어, 비어있고 이렇게 이 둘레가 요 바로 밑에가 저수지예요. 어, 이쪽은 그 청라 저쪽 종합병원 쪽인데, 어, 여기에 이 빈 자국에 <laughs> 지금 우리 운지버섯이라고 하는 송편버섯, 뭐 구름 송편버섯이라고 표현하죠.
자, 이름도 굉장히 많죠. 이게 여기 붙어 있어요. 자, 이거는, 음, 침엽수, 활엽수 다 붙습니다. 다 붙고, 더 웃기는 건, 어, 활엽수에 붙을 때 색깔 약간 다르고요. 침엽수 붙었을 때 색깔 약간 다르죠. 어, 약리작용도 굉장히 뛰어나고, 자, 약용버섯으로 분리되는 그 버섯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<laughs> 돌을 또 이렇게 올려놨네요. 어, 여기에는, 아, 검양온나무로 보여요. 예, 검양온나무가 또 이렇게 있고요. 예. 자, 여기가 이런 걸 이렇게 심어져 있었네요. 제가 여기는 제 아버지 고향이라 제가, 예, 이 둘레길이 없을 때 저 산을 넘어야 되거든요. 저 산을 넘어서 이렇게 들어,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, 예, 지금은 너무 편리해졌어요. 그 여러분들도 혹시 보령에 오시면 둘레길 한번 돌아보세요. 정말 좋아요. 예, 저도, 어, 요즘 들어 이제 가끔 들어오는데, 예, 이거는 진짜 제가 전국 둘레길 애지가는데 뭐 지금 요즘 새로 생기는 데가 하지, 하도 많아가지고요. 어디 어디 갔다라고 얘기도 못해요. 근데, 예, 다녀본 것 중에 제가 그래도 여기는 굉장히 좀 좋은 곳이다. 주변 그 경관, 그 풍경 이런 것들이 잘 어울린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정말 괜찮은 곳이에요. 나무도 보시면, 어, 소나무도 수령이 굉장해요. 이런 거는 글쎄요. 어, 제가 이제 지형에 따라 자라는 속도가 다르니까 그렇지만 이 저희 어르신들하고 이런 걸 비는 걸 전에 봤었어요. 그러면 보통 백 년 정도 이상, 예, 아주 오래 묵은 그런 소나무가 여기 잔뜩 있습니다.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피톤치드, 어, 진짜 원 없이, 네, 느끼고 즐기고 맛보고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에 숲이 원시림처럼 잘 꾸며져 있죠? 예, 이게 천연림이죠. 그러니까. 예, 너무 좋습니다. 바닥도요, 어, 매트를 깔았습니다. 그래서 다니기가 불편하지 않아요. 예, 매트를 그, 우리 그 자연 섬유로 되어 있는데 아마 이게 저걸 거예요. 그, 그 뭐라 그러죠? 그, 우리 그 열대 야자, 그 열매, 그게 섬유가 굉장히 질기거든요. 예, 그걸로 아마 그 매트를 만들어서 어, 이렇게 깔은 거, 그런 걸 겁니다. 어, 여기도 역시, 예, 어, 지금 적송하고, 그 다음에 삼나무하고, 예, 어쩌다 이렇게 참나무가 껴 있고요. 어, 자, 침엽수림이라고 봐야 되겠죠? 어, 정말 좋네요. 아, 여기가 아주 절정입니다. 예, 지금 오늘 밖에 날씨가 삼십이 도였거든요. 글쎄요, 여기는 아주 선선한데요. 제가 건너올 때까지만 땀을 많이 났는데 여-, 여기에 들어오면서부터 그 가운데 공간이 있으니까 바람이 잘 통해요. 예, 그래서 너무 시원하고요. 또 바로 밑에 물이 있으니까, 예, 대신 물에서 비치는 태양빛, 바다에서 느끼는 그 왜 태양이 두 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잘 타죠, 피부가. <laughs> 그래, 그런 것만 좀, 어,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저희 지역도 이렇게, 아, 좋은 곳이, 예, 많습니다. 보령에는, 어, 바다도, 어, 좋은 곳이 많죠. 특히 섬, 섬은 유무인도 합-, 합쳐가지고 한 칠십 몇 개, 그 몇 개 섬이 있는데, 어, 정말 아름다운 섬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또 산이 굉장히 많아요. 해안의 치고는 산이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일단 대표적으로 높은 산, 그 거기가 칠백구십 미터든가요. 오소산이 있고 성주산, 또 성주산 자락은 뭐 왕자봉, 장군봉, 옥마봉, 또 그 외에도 뭐 이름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. 어, 높이가 비등비등해요. 대략 한 육백 미터 정도 수준 되는데, 그래서 강원도 고산 지역에 나는 식물들도 있어요. 아주 식생도 굉장히 특이한 곳이죠. 어, 따뜻한 지방에서 사는 그 일부 그 아열대 식물 중에 추, 추위를 견디는 그런 식물들이 이쪽에 있습니다. 반면에 추운 곳에서 사는 그 식물들 중에 남방 거의 한계선에 가까운 이런 식물들이 같이 혼자 사는 아주 독특한 식생을 갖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. 음, 와, 너무 좋네요, 여기. 이 안에 깊숙이는 제가 사실 안 돌아봤거든요. <laughs> 양쪽으로 가운데만 꼭 남겨놓고, 그래서 오늘은 좀 깊이 들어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보니까, 어, 꿩의 다리도 이렇게 보여, 보여요. 꽃이 폈는데 굉장히 이쁘게, 예, 지금 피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아, 하하, 매미 소리는 거의 소음에 가깝고요. <laughs> 아, 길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, 어, 제가 그 전에 넘어왔던 쪽으로 난 것 같아요. 여기에 지금 길이 하나 또 있어요. 예, 이렇게 또 운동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들어옵니다. 음.
길을 이렇게 물 가까이까지도, 어, 둘레길을 내기도 했네요. 여기는, 예, 아주 앞에, 어, 잘 보이네요. 저 건너편에 그 이쪽은 옥계 방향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요. 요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, 예, 어, 여기 저 화암서원이 보입니다. 앞에, 어, 저희 우리 조상님도 저기에 <laughs> 예, 모셔져 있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. 어, 화암서원 여섯 분을, 어, 지역에서, 어, 아주 명망이 높은 분들을 모신 곳이기도 합니다. 어, 그리고 또 그런 위치가 또 있었네요. 어, 가-, 바로 앞에 보이는 그런 위치가 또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언덕도 적당해요. 아주 올라가기 좋을 만큼 약간 언덕, 그 다음에 좀 내려가고, 어, 주변에 지금 오시는 분들이 <laughs> 재밌는 건요, 어, 마스크를 쓰고 들어오셨어요, 다. 예. 예, 저는 이제 들어와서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목걸이를 형태로 해서 내렸는데, <laughs> 또 저도 자연스럽게 써지네요. <laughs> 산에 들어오시는 분들조차도 이제 그렇게 잘 지키세요. 참, 어떤 때는 저희 그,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참 대단하다. 예, 우리 그 의식이, 국민의식은, 어, 전 세계 어디 가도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, 예, 높은 수준을 갖고 있다. 이런 자부심도 생깁니다. 어, 여기는 왜 검은 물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여기도 물이 굉장히 많이 흘렀던 자국이 보이는데, 아, 여기도, 어, 종깨잎으로 보이죠? 그리고 여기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벌개덩쿨이 또 보입니다. 벌개덩쿨이 굉장히 많이 있는 군락지네요. 예. 나물로도 이용하고 약용으로도 쓰이는. 아, 아, 그리고 이거는 산박하라 하던가요? 그런 것도 좀 보이고, 음, 여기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아주 굉장히 다양해요. 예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사가 세지기 시작합니다. 아, 여기 저희 지역에도, 어? 매미가 제 옆으로 지나니까 깜짝 놀랐어요. 자, 경사가, 아, 이렇게 높이 올라가네요. 아, 이런 것도 있네요. <laughs> 여기 안 와보고, 높은 경사지 없던데요? 하면은 저 거짓말쟁이 될 뻔했습니다. 아, 굉장히 센 경사지가 저기까지 이어져 있어요. 보니까. 여기를 다 넘어오시네요. 다.
자, 또 일단 여기서 저는 예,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 둘러와서 어, 저는 북쪽으로 들어왔어요. 동쪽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요. 북쪽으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어, 서북쪽이라고 표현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완전한 북쪽, 동북쪽 그렇게 들어오는 방법도 있는 것 같아요. 길은 있었어요. 이제 그쪽은 제가 안 가봤기 때문에 어, 이제 다음에는 예, 그쪽을 통해서 어, 여러분께 좀 아, 이쪽 둘레길 상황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, 어, 혹시 보령에 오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한 번쯤 둘러보는 것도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령시에 위치하고 있는 청라면 청천저수지 둘레길을 한번 돌아보면서 여러분께 잠시 예, 소개해 드렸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